네, 장기표입니다. 연말이 벌써 가까워옵니다. 오늘이 십이월 십사일, 십이월 중순입니다. 또 날씨도 무척 춥습니다. 코로나 때문에도 춥지, 또 이 문재인 정권이 완전히 그냥 공수처법을 통과시키면서 사실상 또 이 정치의 겨울을, 말하자면 이 땅을 동토공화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이래저래 춥지만 그러나 어두움이 깊으면 새벽이 밝아온다고 이렇게 추운 날씨는 또 새봄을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이 국민 여러분들께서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지난 십이월 며칠 전에 십일 날 공수처법을 날치기로 통과시켰는데, 이 공수처법은 헌법에 위반되는 법률입니다. 왜냐하면 국가의 중요 기관은 헌법에 그 규정이 나와 있어야 그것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 공수처법은 검찰보다도 더 막강한 권한을 가진 것이기 때문에 헌법에 기초하지 아니하고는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설치했다는 것은 이것은 위헌, 즉 헌법을 위반한 기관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날치기로 통과시켰습니다. 그 과정에서의 말하자면 거짓말, 사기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본래는 공수처장 비토권을, 즉 거부권을 야당에게 주기로 해놔놓고, 즉 그래서 공수처장 여섯 명 가운데 야당한테 두 명을 두가지고 야당 두 명 중에 한 명이 찬성하지 않으면 공수처장을 임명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놔놓고, 야당이 또 이걸 반대하니까 이 조항을 없애버리는 법을 또 다시 개정, 개정했습니다. 완전히 그러니까 저거 멋대로입니다. 이런 걸 보고 지금은 뭐 입법 독재라 그러는데 입법 독재이고, 그리고 또 전체주의 독재입니다. 또 이 윤석열 총장 내일 지금 징계위원회가 열린다는데 이미 벌써 징계하는 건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한다는 또 장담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한 세상의 검찰총장을 징계하는데 법에 위반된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 징계위원회도 제대로 구성도 지금 못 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본래 이 징계, 정식 그 징계위원들이 교체될 때는 예비위원들로 충당한다, 충당하기로 되어 있었다, 되어 있다는데 법에 그렇게 되어 있답니다. 그걸 다 배제하고 새로 외부에서 이렇게 그 영입이라 그럴까, 추대를 해서 짠 것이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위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권은 뭐 못할 짓이 없습니다. 못할 짓이. 에, 그래서 이, 이 정권이야말로 가히 진짜 입법이라는 이름의 쿠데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마침 오늘 오전에 제가 오다 뉴스를 보니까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법을 가장한 쿠데타라고 하면서 검찰을 제대로 우리가 개혁하지 못하면 검찰이 말하자면 법을 가장해서 쿠데타를 한다. 그래서 뭐 필리핀, 브라질 뭐 또 예도 들고 그랬던데, 법을 가장한 쿠데타를 누가 했습니까? 추미애 장관이 했지 않습니까? 또 현직 문재인 정권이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참 그러나 하고 있는데, 근데 이걸 막으려 그러면은 깨어있는 시민이 눈을 부릅, 부릅뜨고 막아야 된다. 그 말은 또 맞아요. 진짜 이 문재인 정권의 입법 독재, 전체주의 독재, 법을 가장한 이 쿠데타, 또 추미애 장관의 법을 가장한 이 쿠데타는 진짜 깨어있는 시민이 눈을 부릅뜨고 막아야 되겠습니다. 아직도 우리 국민들이 문재인 정권의 이러한 폭정을 종식시키지는 못했지만 여론조사상으로는 말하자면 우리 국민들이 문재인 정권의 이러한 이 폭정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리얼미터 여론조사 발표하면 지난주보다도 더 영 점 칠 퍼센트가 떨어져가지고 삼십육 점 칠 퍼센트가 됐습니다. 반대는 오십팔 퍼센트가 넘고, 그러니까 이 지금 이른바 콘크리트 지지층이라고 하는 사십 퍼센트 지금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말하자면 문재인 정권이 지금 국민의 지지를 받지 못함을 여실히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으로 이 정권이 절대로 오래 못 갑니다. 옛날에 자유당 독재도 뭐 정부통령 선거에서 이기부인에 세워가지고 저거 멋대로 그냥 부정선거해도 다 될 줄 알았지만 그래가지고 또 망했고, 또 유신 독재 정권도 그때 당시에 김영삼 신민당 총재 뭐 제명하고 이래가지고 또 망하지 않았습니까? 또 전두환 군사 독재도 학원 안전법 저거 멋대로 만들려고 하다가 못 만들고 결국은 쫓겨났습니다.
역대 정권이 가장 힘이 있는 것처럼 설칠 때 바로 그때가 망하는 기간이었습니다. 문재인 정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지금 저들이 지금 못할 짓이 없을, 없을 것처럼 다 하고 있지만은 그게 사실은 강해서가 아니라 약해서 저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국민의 지지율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권력층 내부에서 이탈 현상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래 못 간다고 보고 미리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오늘이 월요일이고 모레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오후 세 시, 즉 십육 일 오후 세 시 광화문 경복궁역 육 번 출구 앞에서 저희가 집회를 합니다. 지금 특히 코로나가 지금 급격하게 확산되고 있어서 저희도 아주 이 집회를 소규모로 방역수칙에 맞게 아홉 명 이내로 하려고 합니다. 그 뭐, 어, 되도록이면 광화문으로 나오시지는 않는 것이 좋겠고, 유튜브로 신의 한수라든지 또는 박완숙 티비라든지 국민의 소리 등에서 올프레스 이런 데서 이렇게 중계를 합니다. 많이 좀 시청해 주시고, 앞으로 가까운 시일 안에 저희가 국민 저항권을 발동하는 날을 잡아서 그때는 상당히 대대적인 집회를 하려고 합니다. 또 이 정부도 지금 코로나 정치를 하고 있는데, 이 코로나 사실 이 확진자 수가 저는 정확, 정부 발표가 과연 정확한지 굉장히 의심합니다. 특히 요즘 공수처법 통과, 또 윤석열 총장 징계, 쫓아내는 거, 이런 걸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런, 이런 데 대해서 좀 국민적 관심을 다른 데로 돌리기 위해서 저는 이 코로나 확진자가 더 많이 생기는 점도 상당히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정권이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코로나 이 방역 조치요. 지금 이 점 오 단계를, 오 단계를 지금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이 본래 책정된 기준에 의하면은 삼 단계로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정부에서도 국민의 경제적 타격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지금 이 점 오 단계에 머물러 있는데, 이 점 오 단계를 하더라도 이 지금 경제적으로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빨리 정말 코로나십구는 종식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요, 이 정권은 지금 이 코로나십구를 가지고 정치적으로 굉장히 이용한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뭐 꼭 그 저도 이걸 뭐 장담하고 싶지는 않은데, 이 그 결국은 이것이 뭐 사회적 거리두기로 해결될 문제는 아니고 약이 나와야 해결될 텐데, 즉 치료약과 예방약, 백신이 나와야 되는데, 백신 구입과 관련해서 굉장히 이 정부가 늑장을 부렸습니다. 그래서 그 영국산인 아스트라제네카를 뭐 천만 명분, 뭐 사천만 명분 수입한다는데, 그건 아직 그 임상시험이 끝나지 않아 가지고 그게 과연 이 백신 주사약으로 써도 되는지 하는 이런 의문도 굉장히 남아 있습니다. 이, 이런 것과 관련해서는 미국의 이 에프디에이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스트라제네카 이 코로나 백신은 미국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지금 못 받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또 그것도 또 어, 우리나라에서는 확실하지도 않아서 이 정부가 오히려 코로나 백신을 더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백신 확보를 늦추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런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국민 여러분, 이런, 이런 일을 하면 지금 멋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이 절대로 어? 집권 세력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또 그걸 알아야 됩니다. 즉 아무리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정치적으로 말하자면 그 해로운 그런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쪼록 날도 추운데 건강에 조심하시고 또 코로나도 아주 조심하시고, 그러나 이 정권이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지만 그러나 절대로 오래 갈 수 없다, 또 오래 가서도 안 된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연말 잘 지내시기를 바랍니다.